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고영입니다. 자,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해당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힘들게 입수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사이즈가 생각 이상으로 거대했고요. 여기 들어있던 모든 내용들이 사실인지 확인해보고자 자, 이 증권가에 알고 있는 제 모든 인맥과 지인들이 총동원되다시피 했어요. 그 결과 이 속에 들어있던 심도 깊은 호재까지 확인을 해보았고 이 정보와 호재를 합치는 순간 보니까 이게 시너지가 진짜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한 스케일의 사이즈, 우리 고영 25년 통틀어 정말 역대급 가장 강력한 빅 이벤트가 되겠다 싶어서 최종 확인까지 하고 이렇게 들고 왔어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요. 자, 최근에 보여주었던 이런 상승세만 압축해서 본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14,000원에서 30,000원까지 거의 2배 넘게 오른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자, 그래요. 여기서 2연상 더 있다고 볼게요. 그래봤자 이 재료 앞에서는 한없이 초라해질 뿐입니다. 자, 그 정도로 사이즈, 스케일부터 남다른 재료 들고 왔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본격적인 시작하지도 않았으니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이런 내용을 미리 파악해 둔다면은 추후에 정말 이렇게 안정적인 포지션, 낮은 평단을 갖고 이런 상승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이 모든 내용은 무료로 보내드려요. 2883-8249 고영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는 순서대로 이 모든 내용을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보내드리고요. 무료 맞습니다. 특히나 이 부분 많은 의심을 하시는데 영상에서는 이렇게 무료라고 해놓고 막상 문자를 보내면은 뒤에서 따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시간도 없습니다. 문자 보내주시잖아요. 그럼 전 답장으로 이 내용부터 보내드릴 거고 이 내용을 받아봤는데 나는 모든 내용이 이해된다. 이 재료 하나로 난 알아서 풀어나가겠다 하잖아요. 그러면 저희 소통은 끝나는 겁니다. 대화는 끝나는 거예요. 자, 정말 심플하죠. 근데 이 내용 받아보신 분들 중에 이해가 안 되는 구간이 느껴지시는 분들 있잖아요. 본문 몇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왜, 뭐 때문에 헷갈리는지 정말 구체적으로 적어서 보내주신다면은 그 부분을 정말 속 시원하게 긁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풀어서 설명드리고 피드백까지 넣어드리는데 당연히 정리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죠. 자, 근데 이 부분마저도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이 내용은 25년 통틀어서 정말 역대급 초대형 호재, 뭐 어떠한 수식어를 갖다 붙이던지 간에 어색할 이유가 없을 정도의 내용 들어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오늘 기준으로 시작하지도 않았으니 자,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확인하고 넘어가기엔 딱 좋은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해서 괜히 불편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어요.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조건 중 하나가 뭡니까? 이게 오늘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시작하고 나면 어차피 이 재료 같이 떨어지니까 이런 재료를 저는 이미 확인을 했잖아요. 혼자서 꽁꽁 숨겨둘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이 재료의 컨디션은 110%, 120% 출력 나온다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지금 시기가 딱 좋아요.
근데 이런 내용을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은 다 같이 큰 도움 받아갈 수 있잖아요. 큰 수익 낼 수 있잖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도움을 드리는 게 목적입니다. 자, 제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냐? 그냥 과거에 주식으로 진짜 데일 만큼 되어봤기 때문에 그래요. 진짜 과거에 진짜 벼랑 끝에 한 손으로 매달려 있다시피 할 정도로 곧 있으면 뚝 떨어질 정도로 이렇게 힘들어 봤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분, 이 감정, 숨막히는 답답함 다 알고 있고요. 자, 이때 저 또한 지인분이 이런 재료를 보내주었기 때문에 극적으로 극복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거 혼자 일어나기 진짜 힘들어요. 자, 이때 받았던 호의를 저는 여러분들께 그냥 돌려드리고자 지금 어디에선가 과거에 저처럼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편하게 일단 이렇게 급하신 분들은 확인부터 서둘러서 해보세요. 자, 28838249 고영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강조드려요. 이 재료, 이런 재료가 우리 종목에 있다라는 거는 메이저 세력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고 곧 있으면 또 흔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내용을 우리가 미리 파악해 둬야지만 세력이 흔들 때 손실, 피해 완전 최소화하다 못해 자, 내 평단 또 낮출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 보셔야지, 맛을 보셔야지만 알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제가 뭔가 이렇게 겉돌듯이 설명드리니까 조금 답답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도 답답합니다. 그냥 여기 있는 내용 속 시원하게 풀어서 말씀드리고 설명드리고 싶지만은 유튜브 정책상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은 이해해 주시길 바래요. 자, 한 가지만 더 강조드리자면 이런 내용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보고 느껴야지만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 꼭 직접 확인해 보세요. 이 모든 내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28838249 고영이라는 두 글자 남겨주시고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AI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AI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9월달부터 우리 AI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9월 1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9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9월 1일 상승, 권리타스 반도체도 9월부터 상승, HPSP도 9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AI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AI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edge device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AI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HBM, 자, AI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AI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AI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2중, 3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AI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10,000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15,000원, 20,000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2883-8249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AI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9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